왜 내 삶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까? 왜 대부분의 관계는 우리를 힘들게 할까? 왜 세상은 이토록 불공평할까? 지금 우리 사회에는 너를 이겨야 내가 산다는 경쟁 심리가 팽배합니다. 저마다 더 좋은 자리, 더 많은 이익을 차지하려고 하니까 다툼이 생기고 갈등의 골이 깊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기면 행복한 것이고 지면 불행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다 남을 이기고서 승자가 되려고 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행복이란 결국 다른 사람의 불행 위에 서 있습니다. 내가 시험에 합격했다고 기뻐할 때 누군가는 불합격의 쓴맛을 봅니다. 내가 선거에 붙었다고 기쁨을 누릴 때 누군가는 낙선하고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내가 경쟁 입찰에서 낙찰을 받았다고 즐거워할 때 누군가는 낙찰을 못 받아 뒷수습 문제로 골치가 아플 거예요. 조직 내에서도 높은 수입이 생기는 사람이 있는 반면 고용 불안정에서 낮은 수입으로 생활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조직 밖에는 그런 일자리마저 구하지 못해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나만 아니면 된다는 생각으로 앞만 보고 무작정 달립니다. 경주마처럼 달려가는 그 길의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낭랑서가입니다. 오늘의 책은 나무의 마음 출판, 법륜 지음, 행복입니다. 행복도 내가 만드는 것이네. 불행도 내가 만드는 것이네. 진실로 그 행복과 불행, 다른 사람이 만드는 것 아니네. 법구경에 있는 말씀이 법륜스님의 친필 사인으로 들어가 있는 오늘의 책은 법륜스님의 행복입니다. 머릿말과 사장, 남의 불행 위에 내 행복을 쌓지 마라. 오 장, 어제보다 오늘 더 행복해지는 연습 꼭지를 낭독합니다.
머릿말, 어떤 삶을 살고 있더라도 당신은 행복해질 권리가 있습니다. 제가 강연장에서 사람들에게 지금 행복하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 하고 대답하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저마다 개인적인 고민과 상처, 관계 맺기에서 오는 갈등, 부조리한 세상에 대한 좌절과 스트레스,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괴로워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온갖 일이 다 생깁니다. 대부분 내가 바라는 대로 되지 않지요. 가령 사랑받고 싶은데 오히려 상처받고 엄청나게 배려해 줬는데 상대에게 뒤통수를 맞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저절로 일어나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신의 뜻도 아니고 전생의 죄 때문도 아니고 우연히 일어난 일도 아닙니다. 단지 내가 그 원인을 모를 뿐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 괴로움이 어디서 오는지 알게 된다면 문제 해결의 길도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행복하지 못한 원인 가운데 많은 부분이 내려놓지 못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가령 어떤 사람이 나에게 욕을 했어요. 그것은 그 사람이 나에게 쓰레기 봉지를 건넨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더러운 봉지를 움켜쥔 채 그 사람이 나한테 욕을 했어. 그 사람이 나를 무시했어. 하면서 평생 그 쓰레기를 뒤지며 삽니다. 하지만 그 움켜쥔 마음을 가지고서는 결코 행복의 길로 들어설 수 없습니다. 만약 상대가 쓰레기 봉지를 건네더라도 받지 않든가, 무심코 받았다 하더라도 에이 더러워 하고 금방 버려야 하는데 우리는 그것을 가슴 깊은 곳에 간직하며 삽니다. 그래서 사는 동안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행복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의 행복을 방해하는 원인은 다양합니다. 내 생각에 사로잡혀 스스로 괴로움을 확대 재생산하는 것일 수도 있고, 채워지지 못한 욕구 탓일 수도 있고, 잘못 길들여진 습관 때문일 수도 있고, 어쩌면 공정하지 못한 사회 탓일 수도 있겠지요. 만약 개인의 마음작용이 부정적이어서 괴로움에 빠져 있다면 그 마음의 습관을 고쳐나가고 관계 맺기가 잘못되었을 때는 갈등의 원인을 살펴보고 해결점을 찾아야 합니다.
사회 제도가 문제라고 생각될 때는 일단 주어진 조건 안에서 최선을 다해 적응해보고 잘못된 게 맞다는 확신이 서면 개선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보통은 바꾸려 노력도 해보지 않고 불만에 사로잡혀 사는데 그래봐야 세상은 변하지 않고 나만 괴롭습니다. 태어난 사람은 누구나 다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 그 권리를 누리지 못하고 괴로움 속에서 헤매는 사람들을 위해 제가 지금까지는 수행 차원에서 개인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을 주로 이야기했지만 이 책에서는 행복의 수레를 끄는 또 다른 바퀴인 사회의 변화도 함께 다루려고 합니다. 결국 개인의 마음과 사회적 조건을 함께 가꿔야 온전하게 행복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행복과 좋은 사회 만들기는 별개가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개인만 잘 한다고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주변 조건이 좋아진다고 개인이 행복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행복과 불행은 내 마음가짐과 주변 환경이 맞물려서 오는 결과입니다. 따라서 남 탓하기 전에 나를 먼저 돌아보고 마음 공부를 하되 부조리한 현실을 개선하려는 책임의식도 함께 가져야 합니다. 그것은 결국 우리 자신을 위한 일입니다. 개인이 아무리 마음을 단단히 먹고 잘 살려고 해도 세상이 잘못 돌아가면 그 피해가 고스란히 개인에게로 돌아옵니다. 나만 아니면 된다거나 설마 나에게 그런 일이 하는 안일한 생각은 아무런 방패막이가 되어주지 못합니다. 온전한 행복의 길로 들어서기 위해서는 이제부터라도 내 삶의 주인이자 이 세상의 주인으로서 내 행복은 누가 가져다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든다는 생각으로 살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우주의 티끌같이 작은 존재이지만 이런 주인의식을 가질 때 나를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나 혼자만 성공하겠다거나 나만 잘 살아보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세상에 기꺼이 쓰이는 사람이 되겠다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자기도 행복하고 세상에 보탬이 됩니다. 그때 행복은 꿈이 아닌 현실이 되고 이것은 우리가 행복해질 권리를 실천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이 책이 삶에 지치고 관계에 상처받고 부조리한 세상에 고통받는 이들에게 미약하나마 행복의 길잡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새해를 시작하며 법륜. 오 장 남의 불행 위에 내 행복을 쌓지 마라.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인생의 목표로 삼습니다. 흔히 좋은 학교를 나오고 좋은 직장에 다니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사는 것을 성공이라 말합니다. 이때 좋은 학교란 좋은 직장에 들어가기 위한 관문과 같고 좋은 직장이란 적게 일하고도 많은 돈을 받으며 편히 일하고 대우받을 수 있는 곳, 남에게 권세를 부릴 수 있는 곳, 남이 부러워하는 곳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주위 사람들보다 더 많은 재물과 지위, 명예와 인기를 갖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어떤 사람들은 꼭 그런 것만은 아니다 라고 고개를 내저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흔히 자신의 성공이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내가 삼십 평 아파트에 사는데 주변에서 나를 부자라고 말한다면 주변의 아파트는 삼십 평 미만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나를 보며 상대적 박탈감을 느낍니다. 이 또한 누군가의 불행 위에 선 행복에 속하는데 우리는 그렇다는 생각조차 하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재물이든 권력이든 명예든 인기든 무조건 남보다 더 많이 소유하는 것이 인생을 성공적으로 사는 길이라 여깁니다. 그래야 나중에 베풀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부도 많이 할 수 있고 교회나 절에 헌금이나 시주를 많이 하며 사회사업도 크게 할 수 있고 역사에 이름을 남길 만한 일도 할 수 있지 않겠느냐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더 많이 소유한다는 것이 상대적 개념이라는 겁니다. 남보다 더 많이 소유하려면 누군가는 나보다 더 적게 소유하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재물을 예로 들면 누군가 적게 일하고 많이 받는다면 누군가는 많이 일하고 적게 받기 마련입니다. 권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앉아서 명령한다는 것은 다른 누군가는 그 명령을 받아 처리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성공이 빛나려면 수많은 사람들의 실패가 있어야 하고 한 사람이 소유하는 재화의 양이 크면 클수록 기본적인 욕구조차 해결할 수 없는 빈곤한 사람들이 늘어납니다. 결국 우리가 추구하는 성공은 본질적으로 남에게 고통을 떠넘기고 얻은 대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우리 사회는 성공하려면 다른 사람의 희생을 딛고 올라서야 하는 구조입니다. 내 성공에는 필연적으로 다른 누군가의 실패가 뒤따릅니다. 구조적으로나 현실적으로 모두 함께 성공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내 이익을 위해서는 타인에게 손해를 끼칠 수밖에 없는 피라미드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저마다 이 피라미드의 꼭대기를 차지하려고 다름박질하고 누군가 정상에 오르려면 다른 누군가는 경쟁에서 밀려나 꼭대기를 떠받치는 신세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꼭대기층이 아무리 똑똑한 사람들로 채워진다고 해도 중간층이나 그 아래층에 떠받치는 사람들이 없다면 피라미드는 무너지고 맙니다. 다수의 디딤돌이 있기 때문에 상부로 올라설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꼭대기층에 오른 사람들은 자기 혼자 잘나서 그곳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자기가 누리고 있는 혜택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심지어 아래에서 받쳐주고 있는 사람들을 무능력하다고 무시합니다. 그러다 보니 대부분의 사람들은 꼭대기가 아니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인 사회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 대다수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위로만 올라가려고 합니다. 이런 사회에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욕망을 충족시키는 삶이 성공의 표본으로 인정받기가 쉽습니다. 요즘 세태를 보면 성실하게 일하고 주위 사람을 배려하면 세상 물정 모른다고 무시당하고 부모에게 재산을 물려받아 일하지 않고 놀고 먹는 사람들을 부러워하게 됩니다. 만약 지금 내 주변에 고통받는 사람이 있는데도 내가 남들보다 권력과 재물, 명예와 인기를 더 많이 가졌다면 그것으로 누리는 내 기쁨은 그들의 희생으로 얻어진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힘들게 일하지 않고 편히 살 수 있는 것은 나보다 힘들게 일하면서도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임을 알아야 합니다.
어느 날 프라센나짓 왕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훌륭한 왕이 되는 길은 무엇입니까? 그러자 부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외아들을 사랑하듯 백성을 사랑하십시오. 타인의 불행 위에 자신의 행복을 쌓아서는 안 됩니다. 왕의 지위를 특별한 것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항상 가난하고 병든 이를 구호하며 외로운 이를 위로한다면 굳이 출가하여 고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왕이 어리석으면 한 나라의 운명은 말할 것도 없고 자기 자신의 생명조차 온전히 보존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보통 훌륭한 지도자라고 하면 세력이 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왕의 지위를 특별한 것으로 여기지 말고 백성을 잘 보살피는 공덕이야말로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자질이자 덕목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한 나라의 왕자로서 부족함 없이 호화로운 삶을 살았지만 세상 사람들의 고통을 본 뒤 남들이 부러워하는 조건을 헌신짝처럼 던져버리고 출가를 하셨습니다. 남의 것을 뺏어서 나의 출세길을 도모하고 남의 명예를 뺏어서 내 명예로 삼는 길을 가지 않겠다고 결심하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남의 불행 위에 내 행복을 쌓는 게 성공적인 삶이라고 잘못 알고 살아왔습니다. 그것이 행복해지는 길이라고 생각하며 무작정 달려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라도 남과 더불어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날 우리가 비록 경쟁사회에 살고 있지만 경쟁에서 이기면서도 타인을 억누르지 않고 경쟁에서 지면서도 패배감 없이 사는 길은 삶의 목표를 일 등이 아니라 이 등에 두는 겁니다. 예를 들어 승진할 기회가 있으면 옆에 있는 동료를 보면서 이번에는 당신이 먼저 하는 마음을 내는 겁니다. 그러면 사회에서 뒤처지지 않나요? 이렇게 반문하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승진에 욕심을 내지 말라는 것일 뿐 일을 게을리 하라는 얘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일할 때는 누구보다 열심히 하되 승진이나 보상받을 기회가 오면 뒤로 물러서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물건을 팔러 갔는데 갑자기 경쟁자가 나타났다면 고객에게 저분 걸 먼저 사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이 꼭 경쟁자를 위한 태도는 아닙니다. 오히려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내가 진심으로 이렇게 마음을 낼 수 있다면 고객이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괴롭지가 않습니다. 상대방 물건을 구매해도 패배감이 들지 않습니다. 그렇게까지 말했는데도 고객이 내 물건을 선택한다면 그건 고객의 결정이지 내가 경쟁자를 짓밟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런 길을 못 가고 경쟁하고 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면 그 과보를 받으면 됩니다. 내가 오늘 경쟁자를 밟았기 때문에 언젠가는 내가 그에게 밟히는 날이 올 겁니다. 아니면 또 다른 경쟁자에게 밟히게 되는 것이지요. 이 과보는 누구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이왕 받는 거라면 기꺼이 받겠다는 마음을 내면 괴로움이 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원망하거나 억울한 생각이 덜하겠지요. 우리가 이런 삶의 이치를 안다면 출세는 출세대로 하고 인생은 인생대로 편하고 돈은 돈대로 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치를 모르고 남들에게 어떻게든 이기려고만 하니까 인생이 피곤한 겁니다. 이기려는 마음이 없다면 어디서 누구와 사회생활을 해도 긴장하거나 초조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슨 일을 하며 살든 편안하게 일할 수 있고 구성원들과도 화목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육 장. 어떤 순간이라도 우리는 행복을 선택할 수 있다. 우리는 스스로 불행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자꾸만 내세웁니다. 그러나 어떤 삶을 살고 있더라도 우리는 행복해질 권리가 있고 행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가 나를 버렸든 아내와 이혼을 했든 남편이 바람을 피웠든 관계없이 행복해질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자신이 불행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자꾸 내세워서 자신의 불행을 합리화하려고 합니다. 제 삶의 경쟁력은 다른 사람들보다 행복하다는 데 있습니다. 남들보다 얼마나 더 능력이 있고 얼마나 더 재주가 뛰어난지에 있지 않습니다. 비록 나이가 들었지만 젊은 사람들보다 더 행복하고 혼자 살지만 결혼한 사람보다 더 행복합니다. 건강이 조금 안 좋지만 건강한 사람들보다 행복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행복의 무기를 하나씩은 가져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아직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가끔은 짜증도 내고 성질도 내고 욕심도 내지만 그래도 남보다는 내가 조금 더 행복하다. 짜증을 내지만 너보다는 덜 낸다. 나도 괴롭지만 너보다는 덜 괴롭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행복하고 불행한 것은 누구 책임인가요? 모두 자기 책임입니다. 자기 인생은 자기 외에 책임져줄 사람의 아무도 없습니다. 시험에 떨어져도 시련을 당해도 심지어 소중한 사람이 세상을 떠나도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괴로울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은 인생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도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 이것을 삶의 원칙으로 중심을 잡고 자기 인생을 남편이나 아내 혹은 신에게 맡기지 않아야 합니다. 자기 인생과 행과 불행은 자기가 결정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행복과 불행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행복도 내가 만드는 것이네. 불행도 내가 만드는 것이네. 진실로 그 행복과 불행, 다른 사람이 만드는 것 아니네. 우리 사회와 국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얹혀 사는 객이 아니라 이 땅의 주인입니다. 여기서 불행하다고 미국으로 이민을 간다고 행복해질까요? 우리나라에 살 때는 미국만 가면 행복할 것 같았는데 막상 미국에 가보면 그렇지 않고 청소년들은 대학만 가면 고생이 끝난 줄 알지만 그렇지도 않습니다. 또 결혼만 하면 숙제를 다 한 것 같을 테지만 오히려 더 많은 숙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다 크면 걱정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아이들을 다 떠나보내고 나이 들어도 끝이 안 납니다. 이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이렇게 되면 행복할 거다. 이렇게 되면 자유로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꿈이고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 처하든 지금 행복할 수 있어야 하고 지금 자유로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시간이 흘러도 늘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데 죽을 때까지 행복을 맛보지도 못하고 꿈만 꾸다가 죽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제 더 이상 꿈만 꾸지 말고 직접 행복을 경험해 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내 인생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았다면 그때부터는 다른 사람의 아픔에도 시선을 돌려야 합니다. 한 달에 몇 시간 아니면 일 년에 며칠은 자기 재능을 돈 받지 말고 남을 위해, 세상을 위해 써봐야 합니다. 나 혼자만 성공하겠다거나 나만 잘 살아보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세상에 기꺼이 쓰이는 사람이 되겠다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자기도 행복하고 세상에도 보탬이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행복해질 권리를 실천하는 길이기도 합니다.